어구구구구구구구구. 어구구구구구구구, 이쁘니. 배식 말른 거 봐. 어? 저거 병원 것도 방법 없어요. 양만 먹이는 거지. 지금 아빠 들고 있잖아. 못 내리고, 못 내리고.
아, 진짜요? 어머, 어떡해. 다 까졌네.
까진 게 아니라 뭉탱이 날아간 것 같아요. 뭉탱이로.
아, 진짜요? 근데 내리다가 그럼 저렇게 뭉쳤나?
발톱을 내는 아니, 그게 아니고 어디 물린 거야.
아,
한 마리가 반쪽만 가만히 있어. 반삼이라고, 반쪽만 가만히 있어. 얘, 안 와요.
아,
걔도 저기 같이 있걸랑?
아, 그래요?
걔도 새끼 놓은 것 같아.
아, 거기다가?
예, 예. 네.
아, 우리 지금 거기 내렸는데 거기 말씀하신 거죠?
네. 태삼이 새끼인지 반삼이 새끼인지 모르겠어.
아,
지난번도 태삼이 새끼 들어가지고 반삼이가 새끼 많이 돌봤어요. 지난번도.
아,
그래, 얘 두 형제 세 마리인데, 한 마리는 안 보이고, 얘 반삼이 둘 형제 아니고, 자매 아니고, 둘 쌍둥이니까.
그래요? 얘는 아, 못 보네.
얘가 태삼이.
아, 진짜 이쁘게 나왔어. 좀 찍어서 갖고 있어. 까미 친구 세상에도.
그래, 뭐 그런 것 같아. 옛날에 나한테 막 쓰다보고 그러는데, 태삼아, 가니? 아이고, 뭐, 오줌 누고 있어?
새삼아. 야, 야, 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죠. 그래, 그동안 굶은 거예요. 숲속에서 굶은 거예요, 얘가.
근데 아침에 누가 먹는 거지, 그러면? 아침마다 없어지는데?
그거는 이제 얘는 새삼이가 먹고 지나가는데 먹겠죠.
아, 그랬나 보다.
저쪽자리 안 먹, 저쪽자리 밥이 별로 안 준다는데.
저기도 잘 먹어요. 아침에 보면 제가 확인을 하는데 거기도 없어요. 밥 사료가.
그래요? 그래요? 없어요, 저기?
이만큼 남겨놓고 없어요.
그래요?
예, 잘 먹더라고, 저기.